진짜 제대로 이제 응징을 하려면 우리가 판결문을 가지는 게 그래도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상간녀가 왜요? 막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잘못했어요 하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. 그럼 마음이 이렇게 좀 이렇게 안타까워져 가지고 용서하는 경우도 생겨요. 어떤 경우냐면 상간년이 너무 어린데 찢어지게 가난해요. 남편은 오십 대 중반인데 상간녀가 딸뻘이에요. 이십 대 후반. 근데 갔더니 정말 막 쥐다니게 생기고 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. 너 왜 그랬냐 하면서 붙잡고 우는 아줌마도 있었어요. 용서해 주는 거지. 또 만나. 근데 걔는 싫다고 해도 남편이 연락한다니까요. 어쨌든 그래서 거기는 소송을 안 했거든요. 일 년 반이 딱 지나 또 전화 온 거야. 그냥 또 만난다. 그래서 소송하시라고 그랬잖아요, 사모님. 상간소송 판결문을 딱 받으면 내가 채권자로 나오고 상간년이 채무자로 나와요. 거기에 무슨 내용으로 소송을 당했는지 내용이 나와요. 그럼 이거는 민사 전과하고 똑같아요. 이거를 내 손 안에 딱 갖고 있잖아요. 이거 갖고 있으면 여기에 인연의 인적사항이 나와. 그러니까 이름과 주민번호를 가지고 너는 인연 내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용서 안 한다.